반갑습니다. 송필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퍼플님도 반갑고요. 아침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출발한 미국의 삼 대 선물지수는 강보합, 강보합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에서는 그 백신 개발 기대감, 그 다음에 소비, 소비지표 개선, 그리고 미국과 중국 간의 긴장 완화감, 여러가지 호재가, 호재성 재료가 나오면서 어제 미국 증시는 기술주, 최근 삼 일 연속 조정을 받았던 기술주들이 강세를 보이면서 미국 증시가 상승세를 보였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면 전일 미국 증시들은 백신 개발 기대감, 그리고 미국 중국 간의 긴장 완화감, 긴장 완화, 그리고 소비, 아니 이거 소, 어, 갑자기 소비 지표냐? 갑자기 헷갈려. 잠깐만요. 제가 무슨 지표더라 오늘? 어, 소비자 물가지수죠. 소비자 물가지수 개선. 그 다음에 그 기술주가 강세를 보이면서, 어, 어제 미국 증시는 상승세를 보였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갑자기 헤맵니다. 제가 많은 이야기를 하려니까 헤맵니다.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다우지수는 이백팔십구 포인트, 퍼센트로는 일 점 공오 퍼센트가 상승하면서 이만 칠천구백칠십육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나스닥 지수, 나스닥 지수는 이백이십구 포인트, 퍼센트는 이 점 일삼 퍼센트가 상승하면서 만 천백, 아, 만 천십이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와 같이 나스닥 지수가 강세를 보이면서 만 천선을, 만 천선을 회복을 했고, 나스닥 지수는 최근 삼 일 연속 조정을 받았는데 사 일 만에, 사 일 만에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은 사십육 포인트, 퍼센트로는 일 점 사공 퍼센트가 상승하면서 삼천삼백팔십 포인트로 마감을 하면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사상 최고치에 거의 근접한 수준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면 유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유가는 보면 서부 텍사스 원유가 배럴당 일 점 공육 달러, 퍼센트로는 이 점 오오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배럴당 사십이 점 오육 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서, 아니, 그 영국산, 영국산 브렌트유, 영국산 브렌트유는 배럴당 영 점 구사 달러, 퍼센트로는 이 점 공일 퍼센트가 상승하면서 사십오 점 사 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와 같이 유가가 상승한 배경은 미국의 원유 재고가 사백십오만 배럴 감소했다는 소식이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고, 그리고 글로벌 경기가 회복 기대감이 작용하면서 어제 유가는 상승을 했다는 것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어제 금값입니다. 금값이 그제 폭락세를 보였죠. 폭락세를 보인 후 어제 금값도 장중 내내, 장중 내내 약세를 보이다가 장 막판에, 장 막판에 상승세로 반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금값은 온스당, 온스당 이 달러가 상승하면서 강밥 정도, 강밥 정도 소폭의 상승을 보이면서 온스당 천구백사십구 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금값은 최근 급락에 대한 반발성 매수가 유입되면서, 반발성 유입되면서 소폭 반등에 성공을 했고, 그리고 달러가 약세를 보인 것도 금값 상승의 요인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은값이죠. 은값 같은 경우는 이틀 전에 그제, 그제 보면 은값이 십사 퍼센트 급락세를 보였는데, 은값은 어제도, 어제도 이 퍼센트대 하락세를 보였다는 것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달러 인덱스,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는 어제 구십삼 점 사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약세를 보였습니다. 여러분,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는 제가 미국 달러하고 엔화, 그 다음에 파운드와 그 다음에 유로와 같은 선진 여섯 개 국가하고 달러하고 지수화시킨 것을 달러 인덱스라고 했죠. 이와 같이 달러 인덱스가 약세를 보였다는 것은 어제 시장에서 달러가 약세를 보였다는 것으로 인식을 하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러니까 어제 달러가 또 약세를 보였다는 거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어제 미국의 국채금리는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이 년물은 상승을 했고 오 년물, 십 년물, 삼십 년물은 음, 아, 상승을, 아니, 이 년물은 하락을 했고, 죄송합니다. 이 년물은 하락을 했고, 이 년물은 하락했고, 오 년물, 십 년물, 삼십 년물은 상승을 했습니다. 이같이 국채가 금리가 상승해서 십 년물 대규모 국채 발행하고 인플레이션 우려했기 때문에 국채가 어제 혼조세를 보였다는 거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어제 이제 경제지표가 하나 발표됐습니다. 어제 발표된 경제지표는 칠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됐습니다. 칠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예상치를 상회를 했습니다. 그럼 어제 미국 증시에서 업종별 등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종별 보면은 아이티 업종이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급등세를 보였고, 그 다음에 헬스케어가 또 모처럼 만에 강했습니다. 그러니까 제약바이오 쪽이 어제 헬스케어 업종이 일 점 칠삼 정도 올랐고, 그 다음에 소비재가 일 점 칠, 그 다음에 전기가스가 상승을 하면서 어제 미국 증시에서는 열 개 업종, 열한 개 업종 중에서 열 개 업종이 상승을 했습니다. 하락한 업종은 금융업종이 영 점 이구 정도 빠졌는데 대규모 국채 발행 때문에 금융업종은 소폭 조정을 보였다는 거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제 미국에서 특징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미국 증시도 보면은 시세 연속성이 없습니다. 하루 상승하면 그 다음날 빠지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저께 강세를 보였던 항공, 카지노, 리조트 이 같은, 어, 미 경기 민감주들이 어제 그러니까 여행주들이 에, 상승 하루 하고 또 하락세로 반전을 했습니다. 이게 미국 증시에서 최근 시세 연속성이 없다. 하루 상승하면 하루 빠지고 그런 시세가 퐁당퐁당 장세가 정리게 된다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융주들도 최근 삼 일 연속 상승세를 보였는데 사 일 만에 하락세를 보였다. 대규모 국채 발행 때문에 금융주가 좀 하락세를 보였다. 약보합을 보였다는 얘기. 어제 그리고 코로나 백신 관련주가 그제는 급락을 했죠. 어제는 좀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모더나, 화이자는 상승한 반면에 노바백스는 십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 급락을 보였습니다. 최근에 코로나 백신 관련주, 얘들이 보면은 급등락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장에서도 이와 같은 코로나 백신 관련주들이 또 급등락을 보이고 있다고 여러분 보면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어제 미국 증시에서는 가장 상승했던 분야는 대형 기술주하고 바이오 관련주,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 특히 우리가 좋아하는 섹터가 상승을 했습니다. 대형 기술주, 반도체, 바이오 관련주가 어제 미국 증시에서는 강세를 보였다는 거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제 미국 증시에서 빵주들의 흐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빵주는 대표적인 미국의 기술주를 우리가 빵주라고 그러죠. 대표적인 기술주를 우리가 빵주라고 합니다. 아마존, 아마존이 이 점 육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넷플릭스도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그 다음에 페이스북도 일 점 사칠 상승했고, 애플도 삼 점 삼이 퍼센트, 애플이 또 가장 강했습니다. 그 다음에 구글, 구글이 일 점 팔 정도 상승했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도 이 점 팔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와 같이 미국의 대형 기술주, 대형 기술주들이 강세를 보이면서 미국의 삼 대 지수 상승을 주도했다고 보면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모처럼 만에 대형 기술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 일 만이죠. 사 일 만에 대형 기술주들이 강세를 보였다. 그러면 우리나라 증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주요 종목들을 한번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테슬라가 급등을 했습니다. 십삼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테슬라가 급등한 배경은 액면가를 오분의 일로 액면 분할을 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테슬라가 십삼 퍼센트 급등을 했다. 그러니까 액면, 액면 분할, 최근 애플도 액면 분할을 한다 그래가지고 주가가 급등을 했죠. 테슬라도 액면 분할을 한다고 소식이 전해지면서 급등세를 보였고, 그 다음에 인텔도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마이크론, 마이크론도 일 점 오 정도 상승했고, 퀄컴이 육 점 사 많이 상승했죠. 퀄컴이 어제, 어, 이 차 반독점법 소송에서 이 차 소송에서 승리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퀄컴이 어제 육 점 사 퍼센트 정도 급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에임, 에, 엔비디아, 엔비디아도 오 점 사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에이엠디, 에이엠디가 칠 점 사 정도, 어, 칠 점 사오 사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요. 에이엠디가 이렇게 급등한 배경은 뭐냐면은 최근 그 얘들은 우리가 사용하는 컴퓨터 있죠. 씨피유, 중앙처리장치 칩을 생산하는 업체인데, 이 에이엠디가 생산하는 칩들이 엠에스 시장 점유율이 십팔 퍼센트까지 상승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어제 에이엠디가, 에이엠디가 칠 점 사오 퍼센트 급등세를 보였다는 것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반도체 관련된 대부분 종목들이 강한 상승을 보이면서 어제 미국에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삼 점 삼육 퍼센트 상승을 했다는 거, 어, 여러분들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다음에 바이오 관련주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리어드 사이언스는 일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어제 존슨앤존슨이 강했습니다. 존슨앤존슨이 우리나라 삼성전자 시가총액보다 더 큽니다. 존슨앤존슨이 세계적으로 이제 그 제약바이오 중에서는 시가총액이 제일 큰 업종, 아니, 종목이 존슨앤존슨입니다. 존슨앤존슨이 일 점 팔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화이자가 일 점 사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 모더나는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어제 미국 증시에서 헬스케어 업종들이, 제약바이오 쪽이 강한 상승을 보였다. 이와 같이 이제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강한 상승세를 보인 이유도 뭐냐면 어제 이제 존 바이든이, 존 바이든이 대통령으로 당선될 확률이 크다는 것도 이와 같이 제약바이오 쪽에 긍정적으로 작용했다는 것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특이사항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유럽 증시도 상승을 했습니다. 유럽 증시도 보면은 상승을 했다. 어, 유럽 증시가 미국 경기 부양책 기대감, 그 다음 미국 중국 간의 어제 갈등 좀 완화, 음, 기미를 보였습니다. 이와 같은, 음, 미국 간의 중국, 미국 중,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좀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유럽 증시도 상승을 했다는 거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어제 이제 모건 스탠리가 이제 미국 장 시장에 대한 전망을 좀 내놓은 코멘트가 있습니다. 미국 경기는 V자형 반등을 보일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증시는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다. 두 번째는 미국의 기업들이, 기업들의 실적이 개선되고 있다는 이야기. 또 오타가 많습니다. 오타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개인들의 가처분 소득이 증가하면서 소비가 증가하면서 미국 경기가 회복할 것이다. 그 다음에 미국의 국채, 십 년 국채 금리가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미국 증시는 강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크다는 그런 코멘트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제 이제 조, 어, 미국에서는 또 이제 대선에 대한 문제가 상당히 핫 이슈가 됐습니다. 존 바이든이, 존 바이든이 승리할 확률이 칠십일 퍼센트 정도 된다는 이야기가 나왔고, 특히 존 바이든이 런닝메이트로, 그래, 부통령으로, 부통령으로 해리스, 그 해리스 여성분을 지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가가 그 해리스 부통령 지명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미국 증시에 에, 좀 긍정적으로 작용하면서 미국 증시가 상승했고요. 그러니까 존 바이든이 해리스 부통령을 지명한 것은 잘했다. 그리고 올가에서 환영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올가 기업들이 미 바이든에 대한 기부금이 엄청나게 증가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 다음에 어제 트럼프도 이제 한마디 했죠. 이제 뭐 해리스에 대해서 욕을 많이 했죠. 뭐 사기꾼이 어쩌니 막 그러면서 욕을 많이 했는데, 급진 좌파다 막 그러면서 욕을 많이 했는데, 그것은 크게 먹히지 않았는데, 또 이제 트럼프가, 어, 했던 이야기 중에 이제 어제 트럼프는 대선 전에 십일월 십삼일 전에 백신을 확보하겠다는 이야기가 좀 나왔습니다. 어, 그런데 많은 전문가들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무슨 대선 전에 십일월 삼일에 백신이 나오냐. 어, 잘 빨라봤자 내년 일 분기 정도에 개발될 것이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대선 전에 백신 나온다. 어, 그렇게 강력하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제 이제 커들러가 한마디로 했습니다. 미국의 백악관 국제 경, 어, 경제협력위원장인가요? 커들러가 이야기를 하는 게 뭐였냐면은, 이제 십오일 날 제가 그랬죠. 미국과 일본과, 아니, 미국과 중국 간에 고위급 무역, 음, 회담이 있다 그랬죠. 커들러가 어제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은, 중국 간의 그 회담을 앞두고 지금 중국 간의 긴장감이 있지만은 일 차 무역 합의는 폐기하지 않겠다. 그러면서 이제 이 이야기를 함에 따라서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좀 완화됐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어제 미국 증시 상승에 또 견인차 역할을 하지 않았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참 보면은 지금 미국 증시를 보면은 이 정치인들의 말 한마디에 따라서 분위기가 많이 달라지고 있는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제가 보면 주식시장은 정치 논리보다는 경제 논리에서 시장이 움직이게 되는데, 예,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후부터는 미국 증시고 우리 증시도 보면은, 어, 경제 논리보다는 정치 논리에 많이 해서 좌우되는 것이 좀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양책이 또 핫 이슈였죠. 부양책이 어제는 그래도 상당히 긍정적인 반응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민주당이 계속 고집을 부렸는데 민주당이 어제는 좀 양보를 하면서 합의점을 찾을 것이라는 부양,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도 작용을 했습니다. 최근 미국의 그 오 차 경기 부양책이 그 일조 달러를 넣고 민주당이 계속 금액을 저 증액시켜라 그러면서 계속, 아, 계속 반발을 해왔죠. 근데 어제는 민주당이 약간 양보를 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면서 좀 합의점을 조만간 찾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작용한 것도 어제 미국 증시 상승의 요인으로 작용하지 않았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경제신문 이 기사를 내가 안 바꿨네요. 어, 제가 경제신문을 이 기사는 제가 안 바꿨네요. 그럼 경제신문 이야기를 하고 오늘 여러분들의 투자 전략 한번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 가질 종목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경제신문 보면은 경기회복 시그널 그래가지고 경제가 회복되냐 그러면서 약간 이제 긍정적인 기사가 나왔는데요. 최근 이제 커피, 설탕 값이, 커피하고 설탕 값 같은 것이 음, 뛰고 있고 금값이 뭐 이천 달러가 붕괴됐다는 얘기가 나왔는데요. 음, 최근에 이제 그 경기 부양책 그리고 백신 개발 기대감 때문에 커피나 이런 설탕값 같은 게 뛰고 있다. 그리고 보면 경기 회복세로 소비재가 수요가 증가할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이같이 경기가 회복될 가능성이 크다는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코코아 원두가, 원두 가격이 한 달 새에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최근 경제 봉쇄를 음, 해제하면서 면화, 면화 가격도, 어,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원자재 가격 중에서 이제 금값을 제외하고 다른 것들이 회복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경기가 회복되지 않느냐, 그런 기대감을 좀 나타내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제도 잠깐 이야기했지만 푸, 푸틴이 그 러시아 백신 개발에 대한 세계 불신이 좀 확대되고 있습니다. 미국하고 세계보건기구에서, 어, 러시아 백신에 대한 우려 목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다. 삼 차 임상을 하지도 않아가지고, 어, 안전성에 대한 논란이 있고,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안전성하고 효능에 대해서 검토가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계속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에서는 계속 백신 안전하다 그러면서 계속 접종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영국의 이 분기 지디피 경제성장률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역성장했다가 십일 년 만에 경기, 경기가, 어, 가장 불황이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영국 통계청이 이제, 어, 지디피 통계치를 작성한 후 천구백오십오 년 이후에 최대폭, 최대폭 하락률을 기록했다. 영국 같은 경우도 일 분기 지디피가 이 점 이 퍼센트 감소했는데, 어, 이 분기에도 감소를 함에 따라서 두, 이 분기 연속, 이 분기 연속, 어, 마이너스를 보기로, 기록할 경우는 경기가 불황으로 정의를 한다. 그러니까 영국 경기가 지금 불황이라는 이야기가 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현대상선이죠. 예, 에이치엠엠, 그게 지금 상호가 바뀌었죠. 현대상선에서 에이치엠엠으로 바꿨던 그, 그 현대상선, 옛날에 현대상선이 이십일 분기, 이십일 분기 만에, 음, 해운 부활을, 음, 신호탄을 쐈다. 그러면서 이 분기 영업이익이 천삼백육십칠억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보면은 세계 물동량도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이 엔에이치엠이, 어, 흑자 전환한 거 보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최근에 뭐야 그 항공 관련주들도, 어, 대한항공하고 아시아나항공도 흑자 전환에 좀 대단했는데 엔에이치엠도 이 분기 실적 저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대체적으로 이제 어제 그 신문에 나왔던 이야기가 세계에서, 어, 이 금년도 실적이 좋아지는, 음, 기업들이 실적이 좋아진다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참 보면은 코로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기업들의 이 분기 실적은 대단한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정부의 정, 전방위 지원이 이 결실을 맺었다는 이야기고, 최근 저유가의, 에, 유, 저유가의 그 운송비는 좀 감소했는데 우-, 운임이 올라가지고 수익이 크게 개선됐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모처럼 만에 이제 두산중공업이 좀, 음, 호소식이 하나 있네요. 폴란드에서 이천이백억 정도 플랜트를 수주를 했다. 그러면서 유럽이 지금 환경 규제를 강화하기 때문에 유럽에서 폐자원 에너지와 사-, 에너지, 폐자원 에너지와 시장을 적극적으로 앞으로 개-, 음, 공략하겠다는 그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케이티도 가세해가지고 통신 삼 사가 클라우드 게임에, 예, 격-, 격전을 벌이고 있다. 그 다음에 구독형 서비스, 음, 게임 박스를 출시했다. 올 구천구백 원으로 백삼 개 게임을 무제한 제공한다는 이야기. 그러면서 통신 삼 사가 클라우드 게임 시장에서 치열한 경쟁이 예상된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넷마블도 실적이 엄청 좋았어요. 우리나라 보면 지금 이 분기 실적 다 좋은 것 같아요. 넷마블도 보면은 매출도 삼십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도 보면은 팔백십칠억 정도 해가지고 백사십 퍼센트 정도 증가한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수, 수해, 최근 비가 많이 왔죠. 장마철 비가 많이 와서 수해 복구, 어, 특수 노리는 그 세멘트 레미콘 관련주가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예, 수해 복귀 수혜주로 세멘트 레미콘 관련주가 수혜를 보면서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가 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보면은 쌍용양회나 유진기업 같은 레미콘 회사들이 어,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최근에 산사태가 많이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어, 세멘트 수요가 증가하면서 이쪽이 장마, 어, 복귀에 수혜주로 부각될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가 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파른 상승세, 그러면서 코스, 코스피 코스닥 공매도 재개 때는, 어, 이와 같이 우리나라 증시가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 어, 설문조사를 해봤는데 칠십팔 퍼센트 정도가 뭐야, 증시의 공매도는 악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서 공매도 재개가 단기적이건 장기적으로는 시장의 악재다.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요. 오늘부터 이제 그 공매도에 대해서 이제 일 차 공청회가 진행됩니다. 오늘부터 해가지고 이제 어떤 제도가 마련될지, 이제 어떤 제도가 마련되냐에 따라서 우리 증시에 미치는 영향은 상당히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제 구월 십육일까지죠. 구월 십육일 전에 이제 정부에서 어떤 대책을 만들어 하고 앞으로 어떻게 갈 건가 구체적으로 이제 조만간 제도가 마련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성증권이 오늘 삼성증권 보고서가 나온 걸 보면은 코스피 일 년 내에, 일 년 내에 이천팔백오십 포인트까지 간다. 어, 지금까지 증권사 중에서 가장, 음, 코스피 상단을 높게 잡은 증권이 이제 보고서가 나온 것이 삼성증권입니다. 그러면서 일 년 내에 이천팔백오십까지 간다. 왜 이천팔백오십까지 가냐? 최근 개인들의 투자 자금이 계속 꾸준히 유입되고 있다. 최근에 고객의 자금만 오십일조 원 정도 되고 있죠. 그 다음에 달러 약세로, 달러 약세로 외국인 투자가들이 매수세가 유입될 가능성이 크다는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잠깐 이야기했지만 우리나라 기업들의 이기, 이기, 그리고 기업들의 기업 활동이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정상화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코스피가 일 년 안에 이천팔백오십까지 간다는 이야기가 좀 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신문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오늘 투자 전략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장 중요한 것이 옵션 만기일입니다. 옵션 만기일입니다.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선물 매매가 상당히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최근 미국 증시가 또 나스닥 지수가 삼 일 만에, 아니 사 일 만이죠. 사 일 만에 반등에 성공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증시는 좀 상승 기조가 유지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최근 미중 간에 이제 어제 미중 간의 갈등도 완화되고 있고, 최근 중국도 우리나라에 대해서 상당히 완화적인 그 제스처를 좀 보이는 거 있죠. 거의 뭐 우리나라 드라마 같은 거 같은 데서 지금 중국 쪽에서 이제 어 방향을 좀 서두르고 있고, 그 다음에 중국이 좀 미국하고 갈등이 좀 심해지니까 우리나라에 좀 유화적인 제스처를 좀 취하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도 상당히 긍정적이지 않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특히 어제 미국 증시에서 우리가 좋아하는 기술주, 대형 기술주하고 반도체 관련주, 바이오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우리 증시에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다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고, 오늘은 옵션 만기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선물 매매나 현물 매매를 좀 체크하는 것이 좀 중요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이제 그 공매도 제도에 대한 정부에서 이제 일 차 공청회를 실시합니다. 이 공청회에서 또 어떤 이야기가 또 나오냐에 따라서 시장에 약간 심리적인 측면에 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일 차 공청회고, 제가 이제 공청회 몇 번 할지 모르겠지만 이번 공청회를 통해서 우리나라 공매도 제도에서 이제, 어, 제도를 이제 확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일 차 공청회를 한다는 거 참고를 하시기 바라고, 제가 오늘은 음, 거래상의 장기 종목들, 장기 소외된 종목들 한번 계속 관심을 가져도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적 시즌은 이번 주 뭐야 그 십사일날 마감된다 그랬죠. 어, 모든 기업들의 실적이 거의 이번 주 금요일날 마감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또 다음 주 월요일이죠. 팔월 십칠일 날은 휴장을 합니다. 어, 정부에서 그 팔월 십칠일 날은 임시 휴일로 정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팔월 십칠일 휴장한다는 거 여러분들 꼭, 꼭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왜 팔월 십칠일 날 가가지고 예 월요일 날 장이 안 열릴까 그러지 마시고 미리 여러분들이 뭐 작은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팔월 십칠일 날 휴장한다는 거 여러분들 잘 체크하시라는 이야기를 꼭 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가 보니까 이제 어제 마감 방송을 해보니까 종목 상담을 많이 하려고 그러는데요. 제가 보면 종목 상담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한편으로는 여러분들한테 미안하더라고요. 제가 해드려야 되는데 못 해주는 게 미안하고, 그럼 못하게 하니까 제가 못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래서 제가 이제 종목을 이제 무방에서 추천한 종목들을 이제 목표가는 좀 정해지기가 좀 그런 것 같아가지고 앞으로 이제 손절가를 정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제 쓰면은 손절가만 정해드릴 테니까 손절가를 잘 체크해가지고 매매하시라는 이야기를 꼭 해드릴게요. 아, 한편으로 어제 내가 해줄까 말줄까 했는데 또 하지 말란 걸 또 하기가 좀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목표가는 정해주지 않고 손절가를 여러분들한테 제가 제시를 해드릴 테니까요. 손절가를 이탈하면 매도하시고 그러면 좀 꾸준히 좀 투자하시는 전략을 한번 구사해, 구사하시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앞으로는 제가 손절가는 제시해드리겠다 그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의 관심을 가질 종목은 저는 메리츠증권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메리츠증권이 제가 보면 싸는 것, 싼 것 같습니다. 어, 어, 최근에 증권주 계속 이야기를 해드렸죠. 어, 이, 이 종목은 크게 뭐 물릴 자리도 없고 장기간 소외됐기 때문에 메리츠증권은 한번 매수해가지고 중장기로 한번 접근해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크게 물릴 자리가 없으니까 저는 항상 물릴 자리가 없는 주식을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메리츠증권 한번 관심을 가지고요. 손절가는 여러분들 제가 손절가만 제시한다 그랬죠. 손절가는 삼천삼백 원 깨지면은 그냥 매도하시고, 제가 보면 이역서 바로 치고 못 가고 삼천삼백 원이 깨지면은 이 종목이 이제 주가가 좀 오래 걸릴 시간이, 투자 기간이 오래 걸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삼천삼백 원 정도 손절가 제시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손절가 반드시 체크하시고 여러분도 한번 공부를 해보시고 마음에 들 때 매매하시는 얘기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현대제철 한번 말씀드릴게요. 현대제철은 제가 보면은 최근에 뭐 수소 분리막 쪽에서도 진출한다고 이야기가 나오죠. 그러면서 보면은 최근에 주가가 한 차례 이십 일간 큰 조정을 보이고 다시 상승을 하고 있고 수급도 상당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면 이 차 상승을 강하게 한번 이어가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현대제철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이 짧게 보는 걸 좋아하잖아요. 길게 보는 걸 좀 싫어하니까. 얘도 제가 보면 손절가 이만 육천오백 원, 이만 육천오백 원이 깨지면은 시간이 많이 걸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손절가 이만 육천오백 원 정도 어, 잡고 한번 접근하시는 얘기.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이제 목표가는 가르쳐주지 못해도 손절가는 반드시 한번 제가 제시해드리도록 손절가는 제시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참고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대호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사시 한 열 주만 사가지고 한번 가지고 가시라 그랬는데 그걸 또 많이 사셨는 거는 열 주 정도 사가지고 이, 이런 주식은 언제 움직일지를 모른다 그러면서 움직이면 바로 따라가라. 그래 관심 종목에 해놓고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또 많이 사셨는 모양인데 한꺼번에 제가 보면은 대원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손절, 손절하지 마시고 보유하시면은 충분히 음, 본전은 갈 가능성이 있고, 만약에 손절을 하신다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보면은 한 칠천삼백 원 정도 빠지면은 손절한다는 생각하시고 내가 보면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이상한 주식이 아닙니다. 실적 꾸준히 나고 있던 회사입니다. 건설회사니까 제가 보면은 대원은 칠천삼백 원 정도 손절가 보시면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치고요. 여러분들 오늘 제 이야기가 혹시 도움이 됐다 생각하신 분들은 어, 칠 번이나 수고 한번 눌러주시고 또 내일 아침, 내일 아침 일곱 시 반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성공 투자하시고 꼭 행운이 함께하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아침 일찍 이렇게 저 방송 들으러 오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꼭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